채무인수 방식. 채무인수 방식은 사후정산 방식과 매우 흡사한데요. 약간의 다른 점이 있습니다. 사후정산 방식은 계약서를 작성할 때 입찰 금액을 정하지 않고 입찰 후에 배당 시점에서 정산이 이루어지는데요. 이 채무인수 방식은 계약서를 작성할 때 입찰 금액을 명확히 기재해서 입찰 금액을 사전에 확정시켜 놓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치명적인 한 가지 내용이 더 추가되는데요. 채무인수 방식의 단점이고 또 악용될 우려가 있어서 이 사항은 영상에서 제외하겠습니다. 아무튼 낙찰을 받았다는 가정하에 채무인수 방식은 투자자인 낙찰자의 잔금을 대신해서 채권자의 배당금에 해당하는 금액만큼을 상계해달라고 법원에 제출하는 신청서가 있습니다. 이것을 상계신청서라 하는데요. 좀 더 쉽게 상계신청서란 배당받을 권리가 있는 채권자의 요청서인데요. 낙찰받으면 상계 처리한다는 내용을 계약 당시에 이미 정해놓은 거죠. 낙찰자가 법원에 내야 할 잔금에서 채권자가 배당받을 금액만큼을 퉁치자라는 신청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잔금을 대신해서 법원에 상계 신청서를 제출하고 별 문제가 없다면 소유권을 갖고 오게 됩니다. 이후에 새로운 대출을 발생시키면서 기존에 있던 근저당을 말소시키는 방법으로 사건은 종결됩니다. 기존 근저당이 있는데 어떻게 새로운 대출을 발생시키지? 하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계약의 균형을 유지하고 각자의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는 동시이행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새로운 대출을 발생시키면서 동시에 기존에 있던 근저당이 말소되고 새로운 대출은행이 등기상 선순위로 올라가는 동시이행 조건으로 대출이 승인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저 너무 쉽게 설명하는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제가 생각해도 기특합니다. 그럼 이런 내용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최초 부실이 발생된 채권을 자유로가 4억에 매입했고 4억 5천에 낙찰을 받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잔금 납부 때 K금융이 법원에 상계 신청서를 제출함으로써 배당에 대한 하자가 없다면 자유로는 해당 부동산의 소유권을 가져오게 됩니다. 소유권을 가져온 자유로는 새로운 대출을 발생시키면서 기존 K금융의 근저당을 말소시키고 이후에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얻게 되는 방식이 채무인수 방식이었습니다. 어떻게 채무인수 방식에 대해서 이해가 좀 잘 되셨나요?
구독은 필수 사항이니라.
내일은 NPL의 네 가지 방식 중에서 대위변제라는 제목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